매년 구월 칠일은 사회복지의 날입니다. 마포구는 오는 십사일 사회복지 분야 종사자들의 활동을 장려하고 소통의 장을 펼치는 행사를 열 예정인데요. 세심한 복지 서비스를 구축하기 위해 노력하는 마포구 사회복지 종사자들에게 의미 있는 날이 되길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마포구는 제이십사 회 사회복지의 날을 맞아 사회복지 종사자들과 함께 소통하는 시간을 가지는 사회복지 대회를 개최합니다. 사회복지의 날은 매년 구월 칠일 사회복지 분야 종사자의 활동을 장려하고 사회복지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 지정된 법정 기념일입니다. 복지로 더 행복한 동행이라는 슬로건으로 진행하는 이번 행사는 오는 십사일 오후 두 시 마포중앙도서관 육 층 마중홀과 세미나실에서 열립니다. 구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간 연계협력 강화라는 주제로 축하 공연과 사회복지 유공자 표창, 릴레이복지 포럼 및 분임토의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구는 이번 행사를 통해 사회복지 서비스 종사자들의 애로사항을 청취하고 재충전의 기회를 갖는 시간이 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편 마포구는 앞으로도 취약계층의 어려움을 세심히 살펴 체계적인 복지 서비스를 구축해 나갈 계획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최장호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